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플라밍고 스와들미 속싸개가 특별 할인가로 20% 할인된 26,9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감촉으로 아기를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4위입니다. 스와들미 기적의 속싸개 벨크로형 29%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편안한 속싸개가 아기의 숙면을 도와줍니다. 19,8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꼬꼬잠 오가닉 누빔 수면조끼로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겉싸개, 속싸개 기능까지 갖춘 슬리핑백을 24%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1,800원으로 더욱 포근한 꿀잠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사계절 내내 포근함을 선사하는 오가닉붐 내추럴 속싸개가 할인 중 6% 할인가로 10,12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오가닉 소재로 아기를 감싸주어 편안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그린베베 파티베어 양면 모자 속싸개로 우리 아기에게 포근함을 선물하세요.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감촉으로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책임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